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삼십팔 년간 한 펀드가 연평균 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 같은 기간 시장 평균이 연 십 퍼센트 정도였으니 거의 일 점 오 배 차이죠. 일천만 원을 삼십 년 투자했다면 시장 평균은 일억 칠천만 원, 템플턴 방식은 오십일억 원이에요. 그 펀드를 운용한 사람이 바로 존 템플턴이에요. 그는 글로벌 역발상 투자의 창시자로 불리죠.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자마자 모두가 공포에 떨 때 그는 일 달러 이하 주식 백사 개를 샀어요. 투자금은 일만 사백 달러였어요. 사 년 뒤 그는 이걸 사만 달러 이상으로 만들었죠. 약 네 배 수익이에요. 그 중에는 미주리 퍼시픽 철도 주식도 있었는데 주당 십이 점 오 센트에 샀다가 오 달러에 팔았어요. 무려 삼천구백 퍼센트 수익률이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겨요. 천구백삼십구 년은 전 세계가 전쟁 공포에 떨던 시기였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을 팔고 있었어요. 템플턴은 왜 정반대로 샀을까요? 그냥 미친 짓이었을까요? 아니면 뭔가 원칙이 있었을까요? 템플턴이 남긴 가장 유명한 말이 있어요. 최대 비관의 순간이 최고의 매수 시점이고 최대 낙관의 순간이 최고의 매도 시점이다. 이게 바로 역발상 투자의 핵심이에요. 사람들은 패턴이 있어요. 주가가 오르면 더 오를 거라 믿고 사고, 주가가 떨어지면 더 떨어질 거라 믿고 팔아요. 그래서 항상 고점에 사고 저점에 파는 거죠. 전문가도 똑같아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대부분의 펀드 매니저들이 공포에 팔았어요. 하지만 역발상 투자자들은 반대로 은행주를 샀죠. 제이피모건 체이스나 웰스 파고 같은 주식들이요. 이유는 간단해요. 인간은 감정적이거든요. 공포는 전염되고 탐욕도 전염돼요. 연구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들은 부정적 뉴스가 나올 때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회복기에도 돌아오지 않아요. 템플턴은 이걸 거꾸로 이용했어요. 모두가 공포에 떨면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훨씬 낮아져요. 그게 바로 매수 기회죠. 반대로 모두가 탐욕에 빠지면 주가는 가치보다 훨씬 높아지고 그게 매도 시점이에요. 천구백삼십구 년으로 돌아가 볼게요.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공했고 전 세계는 대전쟁을 예상했어요. 기업들은 파산 직전이었고 주가는 바닥이었죠. 백네 개 기업 중 서른일곱 개는 이미 파산 상태였어요. 하지만 템플턴은 다르게 봤어요. 전쟁이 나면 미국 기업들이 군수품을 공급하게 될 거라고 예상한 거죠.
절망적인 기업도 살아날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그는 빚까지 내서 주식을 샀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 년 뒤 템플턴은 빚을 다 갚고도 엄청난 수익을 냈어요. 백 개 종목이 수익을 냈고 단지 네 개만 완전히 가치가 없어졌어요. 구십육 퍼센트의 성공률이죠. 이 원칙은 칠십 년 뒤에도 작동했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최대 비관 시점에 주식들을 샀다면 어땠을까요? 한 시뮬레이션에서는 누적 수익률이 육백삼십팔 퍼센트, 연환산 수익률이 사십삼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왜 이 전략이 계속 통할까요? 인간의 심리는 변하지 않거든요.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공포에 패닉 셀링하고 탐욕에 고점 매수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역발상 투자는 오히려 개인 투자자에게 유리해요. 전문가는 분기 실적 압박 때문에 단기 성과를 내야 하지만 당신은 이, 삼 년 기다릴 인내심이 있잖아요. 그럼 최대 비관은 어떻게 찾을까요? 첫 번째, 브익스 지수를 보세요. 공포 지수라고 불리는데 이게 역사적 고점이면 최대 비관 신호예요. 두 번째, 뉴스를 보세요. 경제 붕괴, 대공황 재현 같은 기사가 쏟아지면 그게 신호예요. 이천팔 년과 이천이십 년 삼월이 딱 그랬죠. 세 번째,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세요. 동료들이 주식 다 팔았다고 말하고 부모님이 절대 주식하지 말라고 하면 그게 바로 최대 비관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공포에 사면 안 돼요. 템플턴은 네 가지 기준을 썼어요. 낮은 PER, 높은 영업이익률, 청산가치 이하 거래, 꾸준한 성장률이에요. 피이알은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거예요. 회사가 일 년에 백만 원 버는데 주가가 오백만 원이면 피이알이 다섯 배죠. 낮을수록 저렴한 거예요. 영업이익률은 회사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지 보는 거예요. 매출 백억에 영업이익 이십억이면 이십 퍼센트 이익률이죠. 높을수록 경쟁력 있는 회사예요. 청산가치는 회사를 지금 당장 청산하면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건물, 설비, 재고 다 팔면 나오는 금액이죠. 주가가 이것보다 낮으면 엄청난 저평가예요. 마지막으로 꾸준한 성장률이에요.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늘어나는 회사를 찾는 거죠. 일시적 위기로 주가만 떨어진 회사가 좋은 타겟이에요. 여기 두 투자자가 있어요. A는 뉴스만 보고 투자하고 B는 템플턴 방식으로 투자해요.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했을 때를 비교해 볼게요. 투자자 A는 금융위기 뉴스를 보고 공포에 빠졌어요. 은행들이 다 망한다는 기사만 보였죠.
그래서 보유 주식을 다 팔고 현금으로 들고 있었어요. 투자자 B는 템플턴의 원칙을 기억했어요. 최대 비관의 순간이다. 그래서 피이알이 역사적 저점인 은행주 몇 개를 골라서 분산 매수했어요. 삼 년이 지났어요. 투자자 A는 여전히 현금만 들고 있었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실질 가치는 오히려 줄었어요. 투자자 B의 은행주는 세 배가 됐죠. 차이는 뭐였을까요? 감정 대 원칙이에요. A는 공포에 따라 움직였고 B는 가치평가 기준에 따라 움직였어요. 똑같은 시장, 똑같은 정보인데 결과는 천지 차이죠. 여기서 핵심 하나 더. 템플턴은 백네 개 종목에 분산했어요. 그중 네 개가 망했지만 전체 포트폴리오는 네 배가 됐죠. 한 종목에 올인하면 망하는 순간 끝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시간이에요. 템플턴은 사 년을 기다렸어요. 이천팔 년 은행주도 삼, 사 년 걸렸죠. 역발상 투자는 단기 게임이 아니에요. 물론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역발상 투자도 실패할 수 있어요. 진짜 망하는 산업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치 평가 기준과 분산 투자가 필수예요. 핵심은 구조적 변화와 일시적 위기를 구분하는 거예요. 필름 카메라는 구조적으로 망한 거고 이천팔 년 은행은 일시적 위기였던 거죠. 템플턴은 또 하나 독특했어요. 전 세계에 투자했어요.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 일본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에 투자했죠. 다른 사람들이 무시할 때 먼저 들어간 거예요. 다시 숫자로 돌아가 볼게요. 일천만 원을 삼십 년 동안 템플턴 방식으로 연 십사 퍼센트 수익 내면 오십일억 원이에요. 예금에 넣고 연 삼 퍼센트 받으면 이천사백만 원이죠. 차이가 엄청나요. 복리의 마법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져요. 처음 십 년은 별 차이 없어요. 하지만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 격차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죠. 그럼 지금 당장 뭘 할 수 있을까요? 템플턴의 원칙을 실전에 적용하는 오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브익스 지수를 검색해서 지켜보세요. 삼십 넘어가면 공포 상태, 오십 넘어가면 극심한 공포예요. 역사적으로 이때가 저점 근처였어요. 두 번째, 평소에 관심 가는 우량 기업 열 개에서 스무 개를 리스트로 만드세요. 공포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세 번째, 그 기업들의 PER, 영업이익률, 자산 가치를 미리 체크하세요. 위기가 오면 주가만 보고 피이알이 역사적 저점인지 비교하는 거예요. 네 번째, 공포가 왔을 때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세요. 최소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에 나눠서 사세요.
템플턴처럼 일부는 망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이, 삼 년은 기다리세요. 저점 다음 날 바로 오르지 않아요. 몇 달, 심지어 일 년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인내하는 게 핵심이에요. 주의할 함정도 있어요. 첫 번째, 떨어지는 칼날 잡기 조심하세요. 한 번에 다 사지 말고 세, 네 번에 나눠서 사는 게 안전해요. 두 번째, 진짜 망하는 기업도 있어요. 아무리 싸도 가치가 없으면 의미 없어요. 그래서 영업이익률과 자산 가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세 번째, 매수 후에도 계속 떨어지면 감정이 흔들려요. 주변에서 미쳤다고 할 거예요. 그게 바로 템플턴이 말한 외로움을 견디는 순간이에요. 이천이십 년 삼월을 예로 들어볼게요. 코로나로 시장이 삼십사 퍼센트 폭락했어요. 그때 미국 주요 기업들의 피이알이 역사적 저점이었죠. 템플턴 원칙대로라면 매수 타이밍이었어요. 그리고 오 개월 뒤 시장은 사십칠 퍼센트 반등했어요. 가장 빠른 회복이었죠. 공포에 팔았다면 손실, 공포에 샀다면 큰 수익이었어요. 심리관리는 어떻게 할까요? 첫째, 투자금은 삼 년에서 오 년 안 쓸 돈만 쓰세요. 급하게 필요한 돈으로 투자하면 공포에 팔 수밖에 없어요. 둘째, 과거 위기들을 공부하세요. 천구백삼십구 년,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 차트를 보면서 항상 회복했다는 걸 머리에 새기세요. 그럼 공포가 왔을 때 덜 흔들려요. 셋째, 같은 원칙으로 투자하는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혼자 견디기 힘들 때 서로 격려하면 훨씬 수월해요. 온라인 커뮤니티도 좋아요. 완벽하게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당장 관심 종목 열 개만 적어보세요. 다음 공포가 오면 당신은 준비된 투자자가 되어 있을 거예요. 정리할게요. 첫째, 최대 비관이 최고의 기회다. 브익스 지수 확인하고 뉴스에서 공포 기사 쏟아지고 주변 사람들이 다 팔았다고 하면 그게 신호예요. 둘째, 가치평가 기준을 써라. 낮은 PER, 높은 영업이익률, 청산가치 이하 거래, 꾸준한 성장률. 이 네 가지로 걸러내면 망하는 종목을 피할 수 있어요. 셋째, 분산하고 인내하라. 최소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에 나눠 사고 이, 삼 년은 기다리세요. 템플턴은 사 년 기다려서 네 배를 만들었어요. 복리로 삼십 년 하면 오십일억이에요. 템플턴은 평범한 투자자도 성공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전문가들이 단기 실적에 쫓길 때 당신은 이, 삼 년 기다릴 인내심이 있잖아요. 그게 당신의 강점이에요. 다음 공포가 오면 남들이 팔 때 당신은 사세요. 오늘은 존 템플턴의 역발상 투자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벤저민 그레이엄의 안전마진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세요. 지금까지 투자가 쉬워지는 경제학 투시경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